오늘 출애굽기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불나무의 교훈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육백칠십칠 일간, 이 년 거의 가까이 되는 그 기간에 전 세계 사십팔 개국을 여행한 사람의 스토리를 한번 봤었습니다. 아, 요즘에는 코로나 때문에 여행을 많이 못하지요. 아, 그래도 이 년 가까이 사십팔 개국을 다닌다는 것 정말 굉장히 어려운 일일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여행을 한 사람의 이 삶이 조금 더 제가 생소하게 느껴진 것은 그냥 뭐 여러 가지 여행을 뭐 교통수단 수단을 이용한 게 아니라 마을버스를 타고 세계 여행을 했어요. 한국에 있는 마을버스, 사진을 보시면은 한국에 이제 뭐 서울에 가면은 마을버스가 이렇게 동네마다 이렇게 저렇게 다닙니다. 이 마을버스는 서울의 그 종로에, 종로 그 동네를 <laughs> 다니던 마을버스라 그래요. 한 십 년이 돼서 이제는 폐차를 해야 되는 한 에, 사십육만 킬로를 뛴 버스예요. 그래서 이제 더 이상 탈 수 없는데 이거를 좀 개조해서 어떤 여행가가 전 세계를 누볐습니다. 아, 종로라는 작은 동네를 다니던 이 마을버스, 동네의 비탈길도 힘들게 올라갔던 이 마을버스가 어떻게 사십팔 개국이나 되는 전 세계를 다닐 수 있었을까, 참 신기한데요. 이 운전했던 사람이 아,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아, 남미의 페루라는 나라의 에, 산맥을 넘어가는데 무려 그 높이가 사천육백 미터나 되는 그 험준한 산맥을 이 마을버스가 넘어서 다녔다라고 합니다. 십 년 동안 종로 바닥을 시속 육십 킬로미터를 넘지 않는 속도로 십 년 동안 폐차가 될 때까지 예, 달린 이 차가 아, 세계로 나가서 처음으로 육십 킬로미터를 넘겨봤다고 아, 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유럽의 한 고속도로를 타고 이 버스가 달리는데 육십 킬로미터로 달리니까 다른 차들이 다 피해가고 빵빵거리고 막 쳐다보고 막 비웃고 이랬답니다. 그래서 운전기사가 오기가 나서 악셀을 좀 더 밟아봤대요. 정말 육십 킬로미터까지밖에 안 나가는지. 그런데 이게 웬일인지 칠십 킬로미터 나가고 팔십 킬로미터 나가고 급기야는 백을 넘기고 백이십까지 달리다, 달, 달려서 고속도로를 지나갔다라고 해요. 그래서 운전하는 사람도 깜짝 놀랐다라고 합니다. 평생 이 버스는 육십 킬로미터까지밖에는 못 달리는 차인 줄 알았는데 밟아보니까, 세계로 나가보니까, 고속도로 날아가 나가보니까 두 배가 넘는 백이십 킬로미터의 속도를 냈기 때문이지요.
버스가 말을 못해서 그렇지, 막, 아니, 버스가 말을 할 수 있었다면 아마 굉장히 놀라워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에, 종로라는 좁은 동네를 늘 다니던 그 버스가 만약 사람이라면 기분이 어땠을까? 여러분 상상이 좀 가실지 모르겠습니다. 사십팔 개국을 누비며 한평생 달리던 속도의 두 배의 속도까지 에, 달려나갈 때 만약 이 버스가 사람이라면 기분이 어땠을까 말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출애굽기 말씀에 보면요, 비슷한 기분이 들었을 것 같은 나무가 나옵니다. 그죠? 바로 떨기나무인데요. 광야에 있는 이 떨기나무는 여러 가지 줄기들이 늘어져 있는, 아, 우리나라로 말하면 관목에 해당되는 나무입니다. 키가 작은 거는 이 미터에서 조금 큰 거는 육 미터, 십 미터까지 되는, 아, 부시라는 나무인데요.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이 나무가 타지 않습니다. 나무가 없어지지 않는 거죠. 계속 이 부시에 불만 붙어져 있는 모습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보면 나옵니다. 이 광경을 보고 모세가 놀라지요. 그리고 그 나무 가까이 가서 보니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여기가 오늘 우리가 읽었던 출애굽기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왜 거기에 있을까요? 모세는 원래 바로의 딸에 입양되었던 애굽의 왕자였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민족인 유대인들이 혹사당하는 것을 보고 애굽의 군사를 한 대 쳤는데 잘못해서 죽고 맙니다. 그 길로 도망을 쳐서 미디안이라는 광야로 도망을 가고요. 어, 그 유목민족이었던 유목, 미디안 족속의 여인과 결혼을 하고 아, 그곳에서 사십 년간 아, 살게 되는 내용입니다. 평소와 같이 양떼를 치고 있었던 이 모세가 갑자기 불타는 떨기나무를 보게 된 것이지요. 처음에는 너무나 놀라워서 어, 가까이 갔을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사 절에 나오지요. 모세야, 모세야. 깜짝 놀란 모세가 뒤로 넘어지면서 가까스로 대답을 합니다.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그때 주님이 명령하십니다. 가까이 오지 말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네 발에 신을 벗으라. 더 이상 가까이 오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발을 벗으라라는 명령을 합니다. 사십 년 만에 이제는 하나님의 불타는 떨기나무를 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에 모세가 주님 앞에 신을 벗고 서게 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신을 벗기신 것일까요? 신발을 벗는다라는 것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모세 내가 서 있는 그곳이 거룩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거룩한 곳에 부정한 것이 함께 있을 수 없기 때문이지요. 더러운 신발을 벗어서 거룩함에 반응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왜 그 자리가 거룩할까요? 다른 땅과 다른 무슨 특별한, 그 땅이 다른 땅과 무슨 특별한 차이가 있기 때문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 자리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기 때문에 거룩했던 것입니다. 그 땅 자체가 특별해서가 아니지요. 하나님이 불타는 떨기나무에 계셨기 때문에 그 자리가 거룩했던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것 같은 이유입니다. 이 예배당, 이 교회가 거룩한 이유가 있지요. 이것은 특별한 어떤 이 건물이 특별하거나 아주 유별난 것으로 지어졌기 때문에 거룩하고 구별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거룩하기 때문에 이 자리가 거룩한 것도 아닐 것입니다. 주님이 이곳에 계시기 때문에 여기가 거룩한 것입니다. 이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기에 이 예배가 거룩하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거룩한 보혈을 주셨기 때문에 내가 더 이상 주님 앞에 죄인이 아닌 거룩한 의인으로 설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라고 선포하셨기 때문에, 내가 너를 기뻐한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주님이 우리를 거룩해졌다라고 선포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도 주님 앞에 마음껏 나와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그 어느 누구도 거룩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을 만나거나 볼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에 우리는 아무 값없이 은혜로 거룩함을 함께 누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신발을 벗는다는 것은요, 권리를 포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 모든 권리를 내려놓는 것이지요. 내 경험도 지식도 생각도 다 내려놓는 것을 의미합니다. 모세가 사십 년간 바닥이 울퉁불퉁하고 때로는 거친 바위와 돌을 밟고 다녀야 되는 그 광야에, 그 산에서 신발이 없었다면 아마도 한 발자국도 움직일 수 없었을 것입니다. 못 다니지요. 따라서 모세에게 있어서 신발은 그가 살아온 역사입니다. 모세가 가는 곳에 신발도 늘 함께 했습니다. 모세의 경험이요 지식이 바로 신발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내 신을 벗으라 말씀하시며 하나님 앞에 권리를 내려놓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네 신발을 벗으라고 하는 것, 그것은 바로 이제 내가 너의 경험이 될 것이고, 이제 내가 너의 지식이 될 것이고, 이제 내가 너의 생각과 계획이 되겠다라는 선포인 것입니다. 오늘 육 절 말씀에 보면요, 불타는 떨기나무 앞에서 모세가 신발을 벗고 두려워 떱니다. 자신의 신발을 벗어놓은 모세, 뭐 우리가 신발 여기서 하나 벗는 게 뭐가 그렇게 어렵고 힘든 일일까 생각하지만 당시 모세에게 신발을 벗는다는 것은 이제는 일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내 경험을 내려놓으라는 것입니다. 내 힘과 지혜와 경험을 내려놓으라는 말씀이었기 때문에 모세는 두려웠을 것입니다. 또 다른 두려움의 이유가 있지요. 당시에는 하나님을 만나면 연약한 인간은 죽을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시대였습니다. 불타는 떨기나무의 그 강렬한 불빛과 그 뜨거움에 또 거룩한 하나님을 만나면 살 수 있는 존재가 아무도 없다라는 그 두려움이 모세의 얼굴을 가리우게 했습니다. 떨게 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그때부터 모세에게 하나님의 소명이 부여되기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칠 절부터 십이 절에 보면요, 고통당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건지시겠다라는 하나님의 계획을 모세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그 인도자가 바로 너 모세가 될 것이라는 청천벽력과도 같은 말씀을 하시지요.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소명은 어려울 때 찾아옵니다. 하나님의 소명은 두려움이 우리 삶에 가득할 때 찾아온다라는 겁니다. 편하다, 좋다, 안전하다, 이제 할만하다, 내가 할만하다, 충분히 힘이 있고 시간이 있고 할 수 있는 여건이 갖춰졌을 때 하나님의 소명이 임하는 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상황이 불안하고 두려울 때, 내가 힘이 없고 연약할 때, 그때가 바로 하나님의 소명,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말씀에 보면요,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할 때 하나님의 소명이 임하지요. 그때 환경이 어땠습니까? 노아가 하나님의 소명을 받아 일하기 좋은 때였을까요? 전혀 아니었지요. 함께 소명을 이루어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는 때입니다. 당시 죄악으로 가득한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소명을 받은 노아를 비웃던 시대가 아니었겠습니까? 배를 만든 환경도 아니었지요. 물이 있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정반대인 산에서 하나님의 배를 만드는 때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의 방주는 노아를 통해서 하나님이 만드신 것입니다.
지금도 이 년간 지속된 이 코로나를 겪으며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소명을 주십니다. 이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이 지긋지긋한 코로나를 벗어날 탈출구를 주시는 게 아니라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또 우리 교회에 소명을 주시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말씀대로 살아가라는 소명을 주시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겪는 이 팬데믹의 환난은 우리 믿음의 시험장입니다. 하나님의 알곡과 쭉정이를 골라내는 시간이지요. 코로나라는 이 뜨거운 바람이 불어오면 쭉정이는 다 날아가고 태워집니다. 하지만 이 믿음의 시험장에서 흔들리지 않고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려 소명을 받는 자들은 굳건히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자세히 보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시는 소명을 바로 주시지 않습니다. 일종의 절차가 있지요. 첫 번째로 모세를 준비시키십니다. 두 번째로 그의 신발을 벗게 하시고 권리를 내려놓게 하지요. 그리고 나서 소명을 주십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아주 중요한 소재가 오늘 설교의 제목인 불타는 떨기나무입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사십 년간 준비시킨 게 무엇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끌어내기 위해서 모세에게 리더십 훈련을 시키셨을까? 아니지요. 애굽의 군사들과 싸울 수 있는 전투력을 향상시켰을까요? 그것도 아닙니다. 수십만 명의 사람들 먹어야, 먹여야 하기 때문에 돈을 모으게 했을까요? 그것도 전혀 아니었죠. 모세는 사십 년간 사람들의 얼굴을 피해서 은둔하다시피 삶을 산 사람입니다. 그는 사십 년간 말 못하는 양떼를 치면서 사느라 이제는 말도 어눌해졌습니다. 나이 들어 근력도 다 빠졌지요. 가지고 있는 재산도 없었습니다. 모세는 자신이 가진 것마저도 다 내려놓는 준비를 사십 년간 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하나님을 불타는 떨기나무를 만났을 때 그가 가진 마지막 힘, 자존심, 마지막 권리인 신발마저 주님이 벗게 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주는 메시지가 있지요. 모세에게 주는 하나님의 강렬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렇게 하신 하나님의 뜻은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내가 하겠다라는 메시지입니다. 모세, 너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하겠다라는 메시지를 모세에게 분명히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불타는 떨기나무를 보여주며 작은 불이라도 붙으면 금방 불에 타 사그러져 버릴 수밖에 없는 저 떨기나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타지 않고 꺼지지 않는 영원한 불나무가 된다라는 것을 모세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모세, 너도 지금이라도 누가 네 잘못을 들추면 살아남지 못하고 살인자라는 제목으로 죽게 될 것이다. 누가 비난하면 금방 마음이 무너지는 내, 너를 내가 잘 알고 있다. 내 인생이 끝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이지만 하나님, 내가 너와 함께하면 너는 타지 않는 불나무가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이지요. 앞서서 마을버스가 세계 일주를 하면서 새로운 자기 발견을 한 것처럼 사람은 누가 운전대를 잡는가에 따라서 인생이 백팔십 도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마을버스 운전사가 핸들을 잡을 때는 종로라는 작은 동네만을 뱅글뱅글 십 년간 달렸습니다. 속도도 육십 킬로미터 이상을 낼 수가 없었지요. 그런데 세계 일주를 하는 운전사의 핸들이 잡혔자마자 사십팔 개국을 다니고 백이십 킬로미터의 속도를 내며 마을버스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핸들을 내가 잡고 내 인생의 선배의 교훈을 붙들고 나아가면 우리는 누구나 다 거기밖에 갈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내 인생을 붙들면 어디까지 갈까요? 상상 이상의 일이 펼쳐지는 것입니다. 불타는 떨기나무 앞에서 하나님을 만난 모세가 앞으로 자신의 인생 사십 년이 어떻게 펼쳐질지 이 불타는 떨기나무를 보고 상상이나 했을까요? 그가 앞으로 홍해를 가르고 이백만 명이나 넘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애굽에서 이끌고 가게 될 것을 상상했을까 말입니다. 광야에서 메추라기와 만나가 쏟아지고 반석에서 물이 쏟아져 나올 것을 모세가 상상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께 자신의 핸들을 넘겨드리게 되자 모세의 인생은 삼백육십 도 달라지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십 킬로미터만 달릴 수 있었던 차가 독일의 아우토반 고속도로 무제한 속도로 질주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지요. 새로운 자기 발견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요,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과 함께해야 진정한 내가 누구인지를 발견하고 찾는 자가 되는 것이지. 그래서요, 정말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신앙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 세상 사람들은 나는 나를 너무 사랑하고 내 가족을 사랑하기 때문에 주일에 교회에 가고 신앙생활 할 시간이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는 거죠. 하나님 앞에 내 인생의 운전대를 맡기게 되면 정말 내가 갈 수 있는 그 한계를 넘어 내 인생이 질주하는 놀라운 인생을 살아가게 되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애굽을 도망쳐 나온 이후로 자기 자신을 잊고 살았을 것입니다. 이제는 나이 들어 힘이 없고 말도 어눌해졌기 때문에 내 인생은 여기서 끝났다라고 생각했겠지요. 하지만 소명을 받은 모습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마지막 남은 신발마저 벗기시고 소명을 주십니다. 그렇게 되면 내 인생이 저 타지 않는 불나무와 같이 된다고 말씀하시면서 말입니다. 불나무를 보기 전과 그 후의 모세는 같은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자, 하나님의 소명이 임하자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됩니다. 이것은 마치 석탄과 다이아몬드의 차이와도 같습니다. 여러분, 석탄과 다이아몬드는 같은 구성, 탄소의 같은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성분이 똑같아요. 하지만 이 탄소 덩어리가 어디에 묻히는가에 따라서 석탄이 되기도 하고 다이아몬드가 되기도 합니다. 깊은 땅 속에서 그 땅의 압력과 열을 받아 탄소들은 점점 석탄으로 변합니다. 하지만 더 깊은 곳에 더 오랜 시간, 더 센 압력과 더 뜨거운 열을 반복적으로 받은 탄소 덩어리는 석탄을 넘어 점점 아름답고 투명한 다이아몬드로 변해갑니다. 인생의 적당한 위치에서 살아가며 석탄으로 삶을 인생을 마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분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나아간 자들은요, 같은 땅이지만 더 깊은 곳에서, 더 깊은 하나님을 통해서 그 인생이 석탄을 넘어 다이아몬드로 변해간다라는 것입니다. 인생의 욕심과 성공이라는 불을 붙여서 활활 타오르며 많은 사람의 한순간에 눈길을 사로잡힐 수 있는 석탄과도 같은, 그러나 금방 꺼지고 마는 그러한 인생이 있는가 하면, 영원히 아름다운 빛을 받아 형형색색의 찬란한 아름다움을 영원히 간직한 다이아몬드와 같은 인생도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아무리 새까만 석탄도 다이아몬드와 같은 인생으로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작고 보잘것없는 나무도 하나님의 불이 임하면 꺼지지 아니하는 영원한 불나무가 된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어떠한 상황이든 상관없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의 인생은 꺼지지 않는 불나무요 다이아몬드 인생이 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지금 네가 힘든 걸 잘 알고 있다. 지금 같은 세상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기도한다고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라고 매달리는 것 자체를 비웃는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거 하나님 잘 알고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내가 선 그곳에 신발을 벗으려무나, 내 마지막 자주, 자존심도 다 내려놓으려무나, 마치 죽은 사람처럼 너 자신을 여기고 그리고 나를 바라보아라. 내가 너의 불이 되어줄 것이다. 꺼지지 않는 불로 너에게 임할 것이다. 이 어두운 세상을 비춰줄 불나무가 될 것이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불같은 성령을 받으라. 깨어 기도하며 말씀 묵상하며 불같은 성령이 충만히 임해서 내가 영원히 너와 함께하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오늘 저희들은 이월의 첫 주일 다시 오랜만에 대면 예배로 모였습니다. 또 다음 주일부터는 새로운 예배당에서 예배드리고 신앙생활을 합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주님 앞에 결단하고 새 역사를 쓰는 우리 주님마음 캡스톤교회 성도분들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하는 한 여러분은 꺼지지 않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힘이 없고 연약하고 나이가 들고 나이가 어리고 남자고 여자고 상관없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은 꺼지지 않아요. 여러분은 영원히 불타는 하나님의 불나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